안녕하세요. 후겜TV의 준호입니다. 오늘은 준후시티 3탄인데요. 근데 밤인데 몬스터가 왜 몬스터가 없지? 몬스터가 없어. 일단 자고 일어나서 한번 봐볼게요. 자, 됐어요. 그리고 우리 집이 이렇게 변했는데, 제가 저번에 2탄 농사 지을 때 맨 처음 오프닝 때 이거 지붕이랑 이거 창문 다 해놓고 한다 했거든요. 근데 제가 <coughs> 깜빡하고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저것만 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보시면 이렇게 침대 있고, 제 아이템이 다 어디 갔냐고 했는데, 왜냐면 지금 저한테 아이템 하나도 없거든요. 잠깐만. 그리고 여러분들, 아니 아까 평화로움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여기에 여기 다 두께 있어요. 그래서 제 식량만 몇 개 챙기고, 하루랑 이거 하고, 이거를 놓고 놓고 <coughs> 놓을게요. 일단은 다 자란지 한번 볼게요. 농장, 저기 뭐가 있는데? 이곳을 파면 건축 재료가 있음? 오? <coughs> 와, 이거 뭐지? 건축 재료가 있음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이곳을 파면 건축 재료가 있다고? 신기한데? 한번 봐볼까? 한번 파보겠습니다. 이곳을 파면 건축 재료가 있다고? 아, 돌이 있어? 잠깐만. 돌 곡괭이 가지고. 야, 도깽이, 곡괭이. 야, 이 햇빛도 다 박아가지고. <coughs> 곡괭이를 가지고 와. 아, 내구도가 조금 남았네. 어차피 철로 바꿀 거니까. 아, 너무 아프다. 다시, 다시, 다시.
오! 이 상자가 있어요. 한번 파볼까? 아, 아. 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진짜 건축 재료가 있거든요. 대박인데? 야, 부시다. <coughs> 오, 이거 다 가져갈게요. 하나가 부족한데? 저기서 하나 캐우자. 여기서 하나를 캐자. 이거 제가 그걸 해놨어요. 이거 보면 이것도 깨버리자. 그냥. 깼다. 오! 여러분들 이제 이게 시티 도시잖아요. 도시를 지으려면 건축을 해야겠죠. 이제 건축 재료가 생겼으니까 이제 4부터는 이제 건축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니, 일단 부시고. 오, 다 했나? 오, 철을 얻었다. 일단은 다 넣어놓을게요. 아, 다다다다다. 그리고 필요한 게 있거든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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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필요 없고, 이거랑 이거랑 이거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coughs> 아, 기침이 많이 나오네. 어떻게 갈까? 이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야겠지. 이제 여기 이제 집을 더 멋있게 한번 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를 창문을 부시고 이걸로 하고 이걸로 하고 이거 하면, 오, 이것 때문에 혹시 안 올라가지는 거야? 아, 위에가 막혀 있어서 못 올라. <coughs> 아, 기침이 너무 많이 나. 일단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이제 또 집인데, 아, 또 저쪽 다시, 다시, 다시. 이제 지붕에서 오프닝을 찍을 수가 없게 됐네.
근데 원래 지붕에서 이렇게 오프닝을 해도 되는 걸까? 아닌 것 같은데. 원래 마크 유튜버들도 다 그렇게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점프 올라가고 이쪽을 막고 막고 막아서 막 한 3층까지 해야겠나? 이게 3층까지 해야 되나? 하, 뛰고 아 잠깐만, 이걸 하고 여기 걸 캐자. 그럼 어차피 티 안 나. 뛰어 먹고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coughs> 여기 하고. 아 근데 너무 막 쓰나? 막 쓰면 안 되나? 재료 부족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또 들어가야 돼. 들어가서 들어오고 이걸 잠깐 캐고 먹고 자 하고 이제 브릿지 간다. 어디까지 해야 될까 근데? 2층이긴 하거든요. 잠깐만. 아 저거는 이따가 부시자. 아 벌써 25개 남았어. 어떡해. 아 부족하다. <coughs> 한 2세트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재료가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아 근데 갑자기 왜 노래를 부르지? 일단 안 돼! 잠깐만, 그러고 보면 여기서 해도 되는 거잖아. <coughs> 짓고 짓고 하고 여기서 주실 수 있으면 아, 못 주는다. 공사가 편하네. 이쪽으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공사가 편해. 재료가 너무 부족해. 턱없이 부족해. 건축 재료를 없으면 뭐하냐고. 부족한데. 그냥 여기까지 쓰자. 됐다. 아, 이제 천장. 오, 딱 맞나? 아, 안 맞다. 이제 하고, 아, 오, 됐다. <coughs> 한숨 자고 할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다가 하나 그걸 만들자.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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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판 다음에 지하에 공간을 만드는 거야. 이렇게 하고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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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한 이 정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coughs> 이것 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파줄게요. <coughs> 잠시 집중해가지고 말이 없었어. 여기도 나무로 그걸 해놓을까? 그거 뭐냐? 이거 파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벽 공사. <coughs> 그리고 우리 집 옆에 그 동굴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횃불 만들어서 가봤는데 철광석 몇 개 있고 좀비들 많았어. 그래가지고 그냥 그거 하다 죽겠구나 하고 그냥 왔어요. 목숨이 더 중요하지. 아, 근데 이거 하드코어도 아니긴 한데 거기서 죽으면 이제 아이템 다 떨구는 거니까.
아, 여기도 삽 있으면 좋겠다. 삽이 있으면 이렇게 그 뭐지? 이게 빨리 캐지잖아. 그러니까 있으면 좋겠지 뭐. 하지만 <coughs> 나무가 들어가니까 지금 아껴야죠. 그러면은 그냥 지금 끝내고 나중에 제가 다 만들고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잠시 빨리 끝내고 올게요. 저 여러분들 끝내긴 끝냈거든요. 근데 이게 <coughs> 인테리어를 못했어요. 이게 그 뭐지, 이거 대나무 빼고 대나무가 집 인테리어 할 때 좋잖아요. 그래서 예, 제가 저번에 깼던 거 1화인가 2화인가 그때 깼던 거 해놨습니다. <coughs> 아, 3층도 인테리어는 해야 되거든요. 아, 이거 창문 하나 났다. 그러면은 이제 끝낼까요? 네, 끝내겠습니다. 이제 다음 화나 아니면 나중에 3층 인테리어는 다 끝내겠죠? 시즌1 끝날 때까지. 그러면은 잘 끝냈습니다. 아니, 뭔 소리? 일단 잘 플레이했고요. 다음 시간엔 4층 인테리어 아니면 다른 걸 할 겁니다. 그러면 안녕. 아, 천장이 너무.